감사합니다. 우리 세계문화예술총연합회 창립 2주년 축하드리고, 우리 한장석 목사님이 또 바로 저희 집 앞에 <laughs> 본부 사무실을 두고 계셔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유용태 헌정회장님, 엄신형 우리 회장님, 또 우리 주혜란 여사님, 또 이동섭 의원님, 또 우리 존경하는 김경 우리 국회 사무총장님은 제가 인천시장 할 때 부시장으로 모시고 같이 일했던 분이 이렇게 국회 사무총장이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한장석 목사님이 정말 열정이 있으신 분인데 이 좋은 단체를 만들어서 이 경계와 벽을 넘어서 세계를 하나로 소통하게 하고 분단된 남북이 소통되는 그런 소명을 감당해 주실 것을 기도드리겠습니다. 저는 우리 예수님 이전과 이후를 구분하자면 여러 가지로 예수님 before Christ, after Christ를 여러 가지로 구분할 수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 유대인들의 선민의식과 특권으로 돼 있고 이방인을 배척했던 구약의 시대에서 모든 백성을 하나로 통합시키는 시대로 선한 사마리아인의 예를 들면서 유대인 그 민족주의에 갇혀서 특권을 누리고 있던 그런 세력들에 의해서 갇혀있던 하나님을 전 인류의 하나님으로 바꿔낸 분이 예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번에 북방경제협력위원장을 맡아서 러시아를 많이 좀 공부하고 다니고 있는데, 여러분 소련이 망하고 나서 이제 많은 국가가 독립돼서 러시아는 그냥 슬라브족이 하나로 그냥 러시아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기가 쉬운데, 러시아 연방공화국이 160개 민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억 4천만 명인데 160개. 베트남도 100개가 넘습니다. 미얀마 로힝야족이 논리가 되어 있는데 100개가 넘는 민족들이 모여서 나라를 이루고 있습니다. 미국은 200개가 넘는 인종시장이 모여서 미합중국을 이루고 있습니다. 5,000년 단일 민족이라고 말하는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은 전 세계에서 가장 순혈적인 어떤 그 피가 하나로 되어 있는 민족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가장 유일하게 분단돼서 서로 죽이겠다고 지금 사드를 배치하고 핵무기를 만들고 서로 싸우고 있던 불쌍하기 이를 데 없는 어떤 부끄러워해야 될 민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다문화가 돼서 한 200만 외국인이 이제 많이 우리도 살고 있는데, 정말 저는 그거를 보면서, 러시아를 보면서 어떻게 160개 민족이 모여서 저렇게 하나의 나라를 이루는데 우리는 5,000년 단일민족이라 그러면서 이 남북 관계를 이렇게 못 풀고 있는가라는 부끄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러한 이 서로 간의 증오와 편견과 외국인 혐오증과 인종 차별들을 넘어설 수 있는 게 우리 유용태 회장님 말씀한 대로 문화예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문화예술을 통해서 서로의 벽을 넘어서 소통을 하고 민족이 통합되고 각국의 나라가 서로 화합해서 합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사회로 나가는데 기폭제 역할을 해주시길 바라겠고, 저희가 이제 요즘에 북방경제협력위원회에서 제가 소망하고 있는 것은 내년 2월 9일 날 평창 동계올림픽이 열립니다. 그런데 이제 푸틴 대통령을 참석해 달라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요청했는데, 푸틴 대통령 제가 옆에 있었습니다만 그때 말씀이 러시아 선수단이 그 약물 파동 때문에 지금 IOC에서 지금 논란이 돼 있습니다. 다음 달 5일 날 러시아 팀 참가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만약에 다음 달 5일 날 IOC에서 러시아 팀 참가 불가 결정을 내리게 되면 평창 동계올림픽은 반쪽 올림픽이 될 가능성이 크고, 러시아가 가장 동계올림픽에서 우수한 선수들을 가지고 있는데 전번 대회 우승국이기도 하고 푸틴도 또 참석을 못하게 될 거고, 그래서 저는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좀 기도해 주시고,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오늘 상장에도 돼 있던데 총장님께서 지금 IOC 윤리위원장을 맡으셨습니다. 최근에. 그래서 제가 어제도 반기문 총장님한테 전화드려서 바흐 IOC 위원장이랑 잘 좀 협력해서 러시아 팀이 좀 참가할 수 있도록 좀 분위기를 만들어 달라 이런 부탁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시진핑 주석은 차기 동계올림픽 개최 도시가 중국이기 때문에 또 참석 요청을 저희가 하고 있고, 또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하계올림픽의 차기 동계올림픽 2020년 개최지이기 때문에 또 참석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망하기로는 내년 2월 9일 날 푸틴, 시진핑, 아베 신조 이 지역의 국가 원수들이 참여하고 미국이나 또 북한의 대표단도 참가를 해서 2월 9일을 통해서 우리 한반도의 전쟁의 먹구름이 가시고 뭔가 평화와 대화, 협력의 분위기가 만들어지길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우리 또 세계문화예술총연합회에서도 많이 협력해 주셔서 문화예술로도 우리가 평창을 계기로 전 세계가 우리 대한민국을 중심으로 소통할 수 있도록 하기를 기원드리고, 다시 한번 창립 2주년 축하드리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한장석 목사님 이하 관계자 여러분 노고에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